얘들아, 물어볼게. 여기 나와 있는 부자 남자는 눈을 고쳤나요? <laughs> 서로의 얼굴만 쳐다보고 있네. 야, 대부분 이런 장문 독해잖아. 복합 문단은 좀 아름다운 이야기, 교훈적인 이야기, 감동적인 이야기가 많은데 이 글은 조금 끝이
세대.
그죠? 약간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자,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A 단락부터 가보겠습니다. 다 읽고 나서 이 글의 교훈이 뭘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매우 부자 남자가 있었어요. 관계대명사 who 다음에 bother란 동사가 나오죠. bother의 뜻이 뭐죠? 성가시게 하다, 괴롭히다 아니야. Severe eye pain, 아주 심각한 눈 통증에 의해서 시달리고 있는 한 부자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많은 의사들에게 문의했죠. consult에다 적어보세요. 의견을 구하다, 자문을 구하다. 자, consulted에다 동사 일 표시. and 다음에 동사 두 번째 나왔는데 수동태네. treated가 아니라 was treated야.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치료를 했어? 치료를 받았어? 치료를 받았겠죠. By several of them. Them은 누굴까? 그 많은 의사들이었겠죠. 그 많은 의사들 중에 일부에게서 치료도 받았습니다. Stop ing. 뭐뭐 하는 걸 멈추다. 이 사람은 의사들 만나는 걸 그만뒀어요? 아니요. 그는 a galaxy of medical experts. 야, a galaxy of가 뭐겠니? Galaxy가 은하 아니야. 은하에는 별들이 얼마나 많아. 그러니까 a galaxy of란 말은 무수히 많은 이런 뜻이야. 무수히 많은 의학 전문가들에게 어, 상담을 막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걸 멈추지 않았다는 거야. 눈이 너무 아프니까. 당연히 약물 치료도 많이 받았겠죠. 거기 medicate란 단어가 보일 거야. 앞에 나와 있는 was와 함께 밑줄 쳐봐. 약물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약물 치료를 받았습니다. 심하게. 이게 첫 번째 동사였고요. 두 번째 동사가 underwent네요. Underwent는 undergo의 과거형 아니야. Undergo가 뭐야? 겪다. 오, 훌륭하다. 그죠? 수백 번의 injection을 갖다가 받았습니다. Injection이 뭘까요? 오, 주사. 주사 맞았다는 얘기야. However 역삼각형. 하지만 뒤에는 어떤 내용 나올까? 부정적인 얘기가 나오겠죠. 그, 고, 그 고통은, 통증은 persist 하였습니다. 자, 내가 persist란 동사를 모른다 하더라도 무슨 뜻일까? 통증이 사라졌다일까? 뭐일까?
그지. persist 적으세요. 지속하다. 그리고 그 통증은 전보다도 더 안 좋았습니다. At last, 마침내 그는 한 수도승 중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 중은 어떤 중이었냐? 수도사였냐? 유명했다는 거죠. 뭐로 유명했다? 자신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을 치료하는데 유명했다는 거죠. 컨디션이란 단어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병이랄 뜻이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Within a few days, 며칠 이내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 사람 부자란 말이야, 주인공은. 그 중 같은 사람도 부를 수 있어. 그 수도사는 call for 되었습니다. 내가 물어볼게. call for가 뭘까? 요구하다. 그런데 지금 수동태가 됐잖아. 요구되었습니다. 요청받았습니다. 그 suffer하고 있는 남자에 의해서. The suffering man이 누굴까요? 그 돈 많은 남자가 되겠죠. 자, 이제 어디로 갈까요? 자, D단락 가겠습니다. 그 수도사는 이해했어요. 그 부자 남자의 문제를. 나는 그 부자 남자의 문제가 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단번에 알아내지? 그리고 that절이라고 말했습니다. For some time 가로 묶으세요. That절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줘야 되는데 for some, for some time이라는 전치사구가 먼저 와 있는 것 뿐이야. 얼마 동안 그 부자 남자가 오직 녹색에만 집중을 해야 한다. 여러분, concentrate가 should에 걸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and 다음에 not let이 나와 있잖아. 이 not let이 어디 걸리는 거야? should에 걸리는 거야. 그 부자 남자가 let 해서는 안 된다. 원준아, let은 사역동사 아니야. let 목적어 to 없는 원형부정사. 목적어가 뭐냐, 뭐뭐 하도록 놔두다, 시키다. 그죠? 그의 눈이 다른 어떤 색깔도 보게끔 놔두지 말아야 된다 라고 말을 했다는 거야. 종훈아, 녹색 말고 다른 색깔은 보면 안 된다는 이 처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네. 가혹하지 않나요?
뭘 가혹해, 이상하지. <laughs> 자, 그, 알았어, 알았어.
가혹하지 않나요?
가혹해, 좋아. 그 부자 남자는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참 이상한 prescription이다. Prescription 형광펜. 건우야? Prescription이 뭐더라?
어, 여기 밑에 나왔어요.
처방이라고 적어주세요.
하지만 그는 desperate 하였습니다. 형모야, desperate은 despair라는 절망이란 단어의 형용사야. 절망적인, 간절한 이런 뜻이야. 그는 절망적이어서 그래요, 그걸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라고 결심했죠. He got together. 그는 막 모았어요. A group of painters. 한 무리의 어떤 화가들을. 그리고 뭐 했대요? Purchase, 구입하였습니다. Barrels of green paint. 녹색 물감, 페인트를 막 배럴, 봐봐, 배럴. 물통, 큰 통, 그죠? 그리고 ordered that절, that절이라고 명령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공부하고 있긴 하지만 이게 ordered 나와, 나와 있는 that절 있죠? 여기 전체 형광펜. 여기 한번 해석해 볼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뭐라고 명령을 했다? That절을 명령했잖아. 그럼 that절 안에서 주어 동사 찾아봐서 찾아보자. 주어는 every object이겠죠. 근데 동사가 바로 안 나왔네? He was likely to see까지 가로 묶어. 이게 every object 꾸며주는 거겠죠. 근데 그럼 be painted green에서 be painted가 동사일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중간에 just as가 있네요. just as의 세모칸. as라는 녀석 앞에 just가 있으면 꼭 뭐뭐처럼 이런 뜻이란 말이야. 그럼 해석해 볼게. 명령했습니다. 그가 볼 가능성이 있는, 한 번만 따라 읽어줘. be likely to 부정사.
Be likely to
그가 볼 가능성이 있는 모든 물체가 녹색으로 페인트 칠 되어야 된다. 뭐처럼? 뭐와 똑같이? 그 수도사가 제안했었던 거와 똑같이. 만약에 봐봐. 이, 이 지문은 너네 학교 시험에 안 나오잖아.
네.
근데 만약에 너네 학교 시험 문제 나온다라고 한다면 두 가지가 시험 문제가 나올 거라고. 첫 번째, 사소한 거 하나만 물어볼게. Had suggested. 여기 왜 과거 완료 왔지? 지금 이 지금 문장의 시제가 과거잖아.
네.
과거인데 명령했던 것보다 제안했던 게 더 먼저니까 과거 완료를 썼다는 거야. 요거 하나고, 얘보다 더 중요한 게 뭐다? 왜 that절 속에 동사가 be painted야? be, be야, be. 그냥 ev, 주어가 every object 아니야? 그러면 뭐 is라든지 뭐 was라든지 단수 동사가 와줘야 되는데 왜 원형 be가 왔냐고. 형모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 be painted 앞에 should라는 단어 적어주시고 걔가 생략되어 있다라는 표시를 해주란 말이야. 이거 우리 알잖아. 명령하다 동사 다음에 that절 should 생략 가능. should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딱 그거란 말이야. 종훈아, 종훈아. 주인이 볼 수 있는 모든 물건에다 다 녹색으로 색칠을 했대.
전혀 이상하지 않아? 전혀 이상하지 않아? 자, 몇, 어느 단락으로 가야겠죠? B단락 갑니다. B단락 보겠습니다. In a few days, 며칠 후에 everything around that man, 그 남자 주변의 모든 것이, everything의 주어 표시, 단수 취급, was에다가 동사 표시, 녹색이 되었습니다. 그 부자 남자는 that절을 갖다가 make sure 하였습니다. 자기 주변에 어떤 것도 could be any other color, 다른 어떤 색깔일 수 없도록 확인했습니다. When the monk came to visit him after a few days, 며칠 이후에 그 수도사가 그를 방문하러 왔을 때 그 부자 남자의 하인들이 <laughs> 달려갔어요. 무엇을 가지고서? 어, 녹색 물감이 들어있는 바켓을 갖고서. 그리고는 pour, 두 번째 동사네. 그것들 전부를 그 사람 위에다가 쳐 부었다는 거야. 수도사한테. 왜냐하면 그 수도사가 빨간색 옷을 입고 있었으니까. 당연히 수도사가 물어봤겠죠. 이 소문자 C가 답이야. 소문자 C가 수도사야. 사십사 번의 답 말이야. 사십사 번의 답. 그 하인들에게 why they did that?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왜 저한테 녹색 물감을 퍼, 퍼붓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지. 당연히 물음에 대한 대답이 나와줘야 되니까 C단락이겠죠. 그들은 대답했습니다. 또 나왔네. 사역동사 let, 목적어 원형부정사. 저희는요, 우리 주인님이 다른 어떤 색깔도 볼, 보도록 허락할 수 없거든요. Hearing this, 분사구문. 이것을 듣자 그 수도승이 껄껄껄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야, 지금 큰 따옴표 나와 있는 그 전체도 형광펜. 왜 선생님이 형광펜을 칠하라고 하는지 알면서 치면 참 좋을 텐데. 어, 뭐 이렇게 길어? 뭐가 보이나요? 뭐가 보이시나요? If 동그라미, had purchased 동그라미, if절 속에 과거 완료 있네요. 그 다음에 could have saved 형광펜. 그 다음에 could have saved 두 번째에도 형광펜, 동그라미. 다시 말하면 가정법 과거 완료네. 과거와 반대되는 가정에 과거와 반대되는 추측인 거지. 아니, 니네들이 말이다. 이렇게 할 게 아니라 그냥 녹색 안경만 샀었더라면 몇 달러 주고서 너희들은 save할 수 있었, 있었을 텐데, 이 벽들, 이 나무들, 이 항아리들, 그리고 다른 모든 것들. 그리고 너는 주인의 어떤 재산의 상당한 몫을 갖다가 절약할 수 있었을 텐데, 아니 너희들은 왜 이렇게, 야, 세계 전체를 갖다가 녹색으로 어떻게 칠하냐 하면서 글이 끝나는 거였어요. 여기가 끝이었다고요.
아,
사십오 번의 답도 뭔 말인지 알겠죠? 답 몇 번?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물어봤었잖아. 과연 이 부자는 눈을 고칠 수 있었냐? 없었다라는 거지.
어,
근데 정작 그, 너무 내용이 너무 좀 뭐랄까 철학적이네.
이상해.
뭘 이상, 약간 이상하네. 그지? 아니 약간, 약간 철학적이지 않아?
이상하다고? 열광을 보여주고.
너무 이렇게 뭐랄까 어, 문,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 부자 남자는 진짜 눈이 아픈 게 아니라
편협한 시각만 사로잡고 눈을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만 보고 너무 좁은 세계에 살고 있어서 그런 어떤 어, 그런 그런 것 때문에 약간 맹목적인 어떤 그런 사고관을 갖고 있어서 이렇게 현명하지 못하다 뭐 이런 걸 약간 풍자하는 그런 철학적인 어떤 동화가 아닌가라는 게 내 생각인데 문제로선 좀 마음에 안 드네요. <laughs> 어쨌거나 재밌게 읽었어요?
네,
어, 재밌었네. 나는, 나는, 유- 나는, 나는 항상 보면 모의고사 끝나고, 모의고사 볼 때 이렇게 맨 뒤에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 맨날 궁금해지는데.
네.
네,
항상 우리는 점수만 생각하느라고. 그리고 보통 시간이 없어서 맨 마지막 페이지는 그냥 후다닥 풀고 넘어가 버리죠.
그죠, 그죠.
진짜 정말 먼저.